안녕하세요, 큐락입니다. 내부전쟁 확장팩이 정식 런칭한 지 일주일 만에 드디어 새 동맹종족인 토석인의 영입이 가능해졌습니다. 토석인과 더불어 첫 주에 잠겨있던 업적들도 다 풀려서 오늘 카즈알가르 현자 업적과 토석인 해금까지 마칠 수 있었네요. 아무튼 이제 토석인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고 신상이니까 한번 뜯어보긴 해야겠죠. 와우의 캐릭터들은 오래 보아야 예쁘다라는 슬프고 오래된 전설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 보아야 예쁠 것 같은 우리 토석인 해금 방법부터 유산 방어구, 종족 특성과 탈 것까지 가볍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제 채널에 있는 다른 종족 소개 영상에 비하면 그렇게 영상이 길 것 같지는 않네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어 해볼만 하겠는데 싶으시면 부캐로 하나 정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토석인 만나러 갑시다. 토석인을 동맹종족으로 영입하시기 위해서는 동맹종족 토석인이라는 업적을 하셔야 합니다. 이 업적은 네 가지 조건을 요구하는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부전쟁 대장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일을 기준으로 내부전쟁의 대장정을 끝까지 진행하시면 됩니다. 먼저 레벨업 구간에서 레벨업 대장정 해주시고 팔십 레벨 달성하신 후 나머지 대장정 진행하시면서 어둠 속의 빛 단계까지 완료하시면 내부전쟁 대장정 업적과 함께 이 조건은 달성이 됩니다. 팔십을 달성하셨음에도 대장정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이때는 미니맵 테두리에 있는 카즈 알가르 개요 버튼 누르셔서 카즈 알가르 지역에 있는 네 개의 진영이 있죠. 이 진영들의 영예 레벨이 모두 사 이상인지 확인해주세요. 사 미만인 진영이 있다면 해당 진영의 지역에서 전역 퀘스트나 서브 퀘스트 등으로 평판을 올리셔서 사 이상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든 진영의 영예 레벨이 사 이상이 되면 다음 대장정이 열릴 겁니다. 두 번째 조건인 애도의 오름길입니다. 시작 지점은 도르노가레 세 시 방향 출구로 나오셔서 남쪽으로 조금만 내려가시면 코르그란이라는 엔피씨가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떠나기 전에 라는 퀘스트를 받으시고 이어지는 퀘스트 따라 연계 퀘스트를 쭉 진행해 주시고 마지막 퀘스트인 책무의 무게까지 완료하시면 나를 기억해줘 토석인이라는 도른의 섬 이야기 전개와 함께 애도의 오름길 조건도 달성이 됩니다. 이 퀘스트 스토리 꽤 괜찮거든요. 여유 있으시면 천천히 즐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부서진 도구입니다. 앞서 보신 애도의 오름길과 다르게 아주 짧은 퀘스트로 달성이 됩니다. 이 퀘스트는 울리는 심연 지역의 거점 마을인 군다가지에서 시작합니다. 군다가지의 여관 건물을 마주보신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인공연못과 함께 주변에 여러 건물들이 있죠. 왼쪽 첫 번째 건물에 들어가시면 기계공 키트린이라는 엔피씨가 있고 폐기 및 파손이라는 퀘스트를 줍니다. 이 퀘스트를 따라서 진행하시고 되찾은 사명이라는 퀘스트까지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메릭스와 스틸베인이라는 조건입니다. 꽤나 긴 퀘스트 라인을 가진 조건이고요. 이 연계 퀘스트를 하시다 보면 두 번 정도 퀘스트가 끊기는 구간이 있습니다. 구간마다 퀘스트 받는 위치 알려드릴 테니 잘 따라오세요. 처음은 도르노갈 한시 방향 끝에 위치한 알드라라는 엔피씨에게서 망측한 사건이라는 퀘스트를 받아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퀘스트를 하시다 보면 의회지기에게 보고를 완료하신 후 퀘스트가 끊기게 되는데요. 이때 지도를 여시고 도르노갈의 비행조련사 근처로 가셔서 의회지기 사무관인 사라디에게서 의회지기의 부름 퀘스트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퀘스트를 쭉 진행하시다가 기계 밀매점 퀘스트까지 완료하셨다면 앞서 들르셨던 도르노갈의 비행조련사 근처로 다시 가주세요. 여기서 벽보에 붙어있는 선동 퀘스트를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 퀘스트인 좋지 않은 사업까지 완료하시면 조건이 달성됩니다. 모든 조건을 달성하시면 동맹종족 토석인 업적이 달성되며 토석인이 해금되고 서파남 돌사냥 탈 것도 들어옵니다. 이 단계까지가 토석인 영입 퀘스트에 포함되므로 다른 동맹종족처럼 각 진영 대도시의 대사관에서 별도로 퀘스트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바로 캐릭터 선택창으로 가서 캐릭터 생성으로 들어가시면 토석인이 해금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토석인은 얼라이언스와 호드 모두 선택 가능한 세 번째 공통 종족입니다. 기본 뼈대는 드워프 종족과 같습니다만 전체적인 체격이 드워프보다 약간 더 큽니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더 크다고 하는데 체감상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조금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커스터마이징의 첫 번째 탭에서는 피부와 머리, 수염 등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역해 또한 수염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설정은 수염이 아니라 전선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수염입니다. 네, 수염이에요. 아무튼 남캐, 역캐 모두 여러 수염을 고를 수 있습니다. 드워프와는 다르게 안광이 있는 것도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탭에서는 몸에 돋아나는 보석의 색깔부터 몸의 부위별로 보석 모양을 정할 수 있습니다. 보석을 보이게 하시면 이 보석들은 옷을 뚫고 튀어나오게 됩니다. 물론 안 보이게도 할 수 있습니다. 토석인으로 오십 레벨을 달성하시면 유산 방어구 퀘스트가 뜹니다. 지난 종족 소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유산 방어구 획득 조건은 오십 레벨 달성 단 하나뿐입니다. 다른 조건 전혀 없으니 캐릭터 업그레이드나 종족 변경을 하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저도 토석인 해금 직후 종족 변경을 하고 접속했더니 이렇게 유산 방어구 퀘스트가 잘 떠 있습니다. 도르노갈에서 짧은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총 세 종의 유산 방어구 세트를 줍니다. 어깨나 머리가 꽤 중갑의 느낌이 나지만 의외로 다른 부위는 그렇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사의 그런 느낌이 나면서도 너무 꽁꽁 싸매지 않고 어느 정도 몸이 드러나는 복식입니다. 허리띠 안쪽으로 붙어있는 가죽은 다리 부분에 해당하고요. 허리띠는 정면에 버클이 많이 두드러집니다. 등 부위 형상은 없습니다.
제가 성기사 캐릭터를 토석인으로 종족 변경했는데 성기사의 유물 무기룩과 토석인의 유산룩이 꽤나 그럴듯하게 매칭이 되는 것들이 있어서 남캐에는 무기들 한번 끼워서 이렇게 세워봤습니다. 다른 직업 유물 무기룩 중에서도 잘 어울리는 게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잘 어울리는 다른 직업 무기룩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실 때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빨간색이 의외로 굉장히 예뻤습니다. 커스터마이징 중에 빨간 안광 옵션이 있던데 잘 맞춰서 다니면 꽤 멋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종족 탈 것인 서판암 돌사냥의 모습입니다. 이 탈 것은 종족 탈 것이지만 다른 종족들도 다 탈 수가 있고요. 뿔이 엄청나게 크죠? 캐릭터가 잘 안 보일 정도로 큽니다. 뒤에서 봐도 뿔의 존재감이 대단하고요. 디자인은 다소 수수한 편이고요. 몸에 끼어있는 이끼 등의 디테일이 있는 편입니다. 성기사는 또 종족별로 고유한 군마 형상이 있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기본 탈 것보다 확실히 뭔가 더 멋있죠. 갑옷도 걸치고 있고 유산 방어구 중 보라색 테마의 형상과 같은 테마입니다. 성기사로 종족 변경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 꽤 멋지네요. 종족 특성 보시겠습니다. 먼저 지속효과입니다. 토석인은 지역 발견 시 얻는 경험치가 다른 종족의 세 배입니다. 필드에서 퀘스트하면서 레벨업 하시는 분들은 레벨업 과정에서 약간의 경험치 이득이 있겠고요. 채집류 전문기술에서 추가 재료를 얻을 확률을 증가시키는 기교 또한 증가합니다. 요새 제작 재료가 엄청 비싸죠. 전반적인 채집 효율이 상승한다는 점에서 제작 재료 수급 혹은 골드벌이에도 약간의 이점이 있는 특성이 되겠습니다. 한편 토석인은 아이템 착용으로 인한 기본 방어도에 십 퍼센트 보너스가 있습니다. 방어도 십 퍼센트 증가는 방어전담, 특히 아이템의 기본 방어도가 높은 판금 방어구를 착용하는 전사나 성기사에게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두 직업은 방패도 착용하죠. 아이템으로 방어도를 더 많이 올릴 수 있다는 점에서 같은 방어전담인 양조 수도사를 하실 때보다 효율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전사와 성기사에게는 유의미한 생존 보너스가 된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토석인은 광물 섭취 효과로 인해 음식 대신 보석을 먹습니다. 물론 마법사가 제작하는 창조된 음식은 먹을 수 있습니다. 보석은 내부전쟁 확장팩의 카즈 알가르 지역의 보석만 먹을 수 있고요. 세공된 보석이 아닌 보석 추출을 통해 얻은 보석은 섭취가 안 되더라고요. 보석 세공을 안 배우신 분들은 경매장에서 사서 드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보석을 먹는 즉시 보석 종류에 따른 능력치 증가 효과를 받고 이 효과는 일반적인 음식과는 다르게 반영구적으로 지속됩니다. 다른 보석을 먹기 전까지는 영구히 효과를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 능력치 증가가 과연 일반 음식보다 효과가 더 좋은가에 관해서는 의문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영상 업로드일 기준으로 보석 가격이 아직 안정화되지 않아서 경우에 따라 비싼 보석을 하나 사셔야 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더 높은 등급의 보석을 먹어도 효과는 같아서 효과 tooltip에서 보석 종류만 확인하시고 그 종류의 보석 중에 가장 싼 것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용 효과입니다. 아제라이트 쇄도는 통칭 차징 기술입니다. 일 단계에서는 범위 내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효과와 더불어 자신을 포함한 범위 내 아군을 소량 치유합니다. 끝까지 차징해서 쓰시는 경우 일, 이 단계 효과에 더해 한 명의 대상에게 추가 피해를 줍니다.
범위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원거리에서 역할을 수행하는 직업에는 특별히 효용성이 없어 보이고요. 효과만 놓고 봤을 때 근접 공격 전담이나 방어 전담에게 괜찮아 보이지만 이 기술의 최대 효과를 보기 위해 적 무리의 한가운데서 약 이 초간 차징을 해야 한다는 제한이 있고요. 이 초 동안 차징해서 사용하시더라도 그만큼 의미 있는 피해나 치유를 하는 기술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생존기로 사용하시더라도 이 단계까지는 차징을 해야 된다는 점에서 다소 위험성이 있을 수가 있고, 치유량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기술 디자인은 분명히 전투와 관련된 것인데 마땅한 사용처를 찾기 어렵다는 점에서 이 또한 아쉬운 특성이라고 하겠습니다. 토석인은 전사, 사냥꾼, 마법사, 도적, 사제, 흑마법사, 성기사, 그리고 주술사와 수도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죽음의 기사를 하지 못하는 제한이 있는데 토석인은 죽으면 기억 보석을 남기면서 나머지 육체는 돌이 된다는 설정이 있거든요. 이 설정이 죽어있는 영웅을 강령술로 되살려서 죽음의 기사로 만든다 하는 식의 그런 설정과는 안 맞아서 그런 건지, 혹은 동맹종족 죽음의 기사의 설정을 보시면 실바나스의 전쟁을 이제 표현할 때 사 차 대전쟁이라고 하는데 이 사 차 대전쟁에서 사망한 영웅들을 강령술로 다시 불러낸 설정이거든요. 사 차 대전쟁에서 죽은 토석인 영웅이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어둠땅 스토리 전개 이후에 새로운 리치왕이 없어서 그런가, 뭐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스토리 전문가분들 계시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드루이드가 됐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쿨티란 드루이드는 뼈 동물이 되죠. 그럼 토석인 드루이드는 돌 동물이 될 것 같죠. 되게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은 드루이드도 없습니다. 외모로만 봤을 때는 전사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묵직하게 돌진하는 그런 느낌이 아주 좋고요. 주술사도 의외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특히 고향 전문화 주술사로 하시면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번개와 매칭이 잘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전사 주술사는 유산룩 테마와도 꽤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저는 성기사로 하고 있는데 판금 방어구의 묵직한 느낌은 잘 살려주지만 성기사라는 직업 자체와는 큰 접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기계라는 설정이 있어서 마법 테마의 직업들도 약간 이질감이 느껴집니다. 수도사도 풍운 전문화로 하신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돌주먹이니까 맞으면 되게 아프겠죠. 전투 관련 특성을 고려했을 때는 아무래도 판금과 방패를 착용하는 전사나 성기사가 맞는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전투 쪽으로 좋은 평가를 받기 힘든 특성들이 대부분이라 무조건 성능만 따지겠다라고 하신다면 다른 성능 좋은 종족에 비해 약 일 퍼센트 약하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일 퍼센트 내외라서 가슴이 시키는 종족으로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오래 보아야 예쁜 토석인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는 종족 변경도 했고 솔직히 토석인 성기사 좀 멋있다고 생각해서 당분간 이대로 쭉 가볼 생각입니다. 꽤나 <laughs> 듬직하고 단단한 외모를 가지고 있어서 예쁜 캐릭터는 아니라고 해도 분명히 매력있는 외형을 가진 종족인 것 같습니다. 다만 전투 관련한 능력이나 효과는 다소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토석인 인구가 막 엄청 늘어날 것 같진 않아요. 매니아층이 생기는 정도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관심 있으시면 부캐 하나 정도 만들어서 키워보셔도 좋겠습니다. 주술사 하세요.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